겨울잠을 못 이루는 여자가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그녀는 몸을 동그랗게 싸매고 일어나 창문을 열어봅니다. 멍하니 밖을 바라보다가 창문을 닫고 침대에 다가서니 한 소녀가 누워 있습니다. 머리를 묶고 청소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어김없이 발견되는 작은 소녀. 침대 아래에도 화장대에도 컵에도 전선에도 심지어 화장실 하수구에도 있습니다. 먼지아이에 나오는 여자는 월세방에 혼자 살고 있는데 눈동자에는 별다른 감정도 의욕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침대 위에 이불 덮고 있는 소녀를 보고 제목에서 예상할 수 있듯이 먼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먼지는 작은 소녀로 표현했습니다. 먼지아이는 귀찮다는 듯 숨기도 하고 화장대에서는 장난스럽게 숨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먼지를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먼지아이는 여자 주인공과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 빨간 표지에 먼지아이라는 제목은 눈에 띄었습니다. 왜 먼지아이일까 궁금했습니다. 정말 먼지아이가 등장하다니. 근데 먼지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무엇보다 이 그림책은 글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며 상황을 상상하거나 이해합니다. 책을 보며 제 방을 상상했습니다. 저에게 방은 나의 상태와 같습니다. 방이 지저분하다는 것은 저도 정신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방이 지저분할 때 청소를 함으로써 제 마음도 정리합니다. 작가도 청소하다가 이 그림책을 쓰게 됐다고 합니다.
여자는 청소하고 샤워하고 밥을 차립니다. 밥을 먹을 때 라디오를 켜고 밥을 먹네요. 생각에 잠겨 있습니다. 마침 끓고 있는 냄비 때문에 번쩍 정신을 차리고 일어서는 순간 전등에 부딪히고 먼지가 우수수 떨어집니다. 밥 위에 떨어진 먼지. 그 다음 어떻게 되었을까요? 정유미 작가는 집이라는 공간을 물리적인 곳뿐만 아니라 내면의 공간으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 쌓이는 먼지를 청소함으로써 살아가는 동안 받아들여야 하는 숙명과도 같은 행위가 아닐까 얘기합니다. 곳곳에 숨어있는 먼지에 대한 색다른 시선. 내 안에 먼지아이를 발견하는 하루가 되길 바래요.